이렇게 좀 차분히 가면서 뭔가 이렇게 내 거를 어, 하나하나 만들면서 어, 내 거를 가지고 가야지.
음,
그렇지 않으면 내 색깔이 아닌 거를 자꾸 추구하다 보면 나중에 탈이 난다.
음, 음.
구설이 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나쁜 친구들하고 뭐 어떤 뭐 요새 흔히들 뭐 요새 막 시끄럽잖아. 뭐 마약한다 뭐 한다. 근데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어, 이씨 여자고요.
네. 음.
조금 어린 친구인데, 공사 년생, 네, 삼월 이십칠일이요.
음. 이천사 년? 음. 오. 이 언니는 나이가 이제 스물인데 뭐 금수저야 뭐야 이렇게 깔고 앉아 있는 돈이 많아. 돈이 많이 있다 쌓여 있는데, 근데 성격이 굉장히 예민한 것도 같고 자유분방하다. 자유분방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어, 그 와중에 좋지 않은 것도 있어.
음,
주변의 친구, 친구랄까 주변으로 인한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구설이 될 수도 있는 그 기운이 좀 들어와 있고, 어, 스무 살 갑신이면 지금 이렇게 삼재가 들어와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십일, 올 후반 막바지, 안 그러면 내년에 어, 뭔가 이렇게 터질 일이 있는데, 획기적으로 뭐가 탁 터질 일이 있다 그래.
음,
탁 터질 일이 있는데, 이제 부모 수전하고도 조금 어, 기운이 약해.
내년. 음, 음, 음,
그러니까 부모가 이혼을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한쪽 부모가 이제 없이, 그러니까 이런 사주들은 뭐 부모를 둘 불러라, 뭐 아니면 뭐 한쪽 부모랑 같이 편모스라 아니면은 편부스라 해서 그렇게 커라, 그래, 그런 사주인데, 어쨌든 이 나이에 뭐 돈을 벌어서 재물이 많을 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보면 깔고 앉은 재물이 있다, 아, 그렇게 보이는데, 뭐 요즘 흔히들 말하는 뭐 금수저, 뭐, 뭐 다이아몬드 수저, 뭐 이제 그런 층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아, 근데 이 저기는 굉장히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다 하고 살아.
네,
굉장히 이렇게 거침이 없어. 어, 그, 그런 와중에도 또 이렇게 소탈하게 털털한 구석도 있거든.
음,
이렇게 놀기 좋아하고 막 그런 것이 좀 굉장히 막 이렇게 보여. 뭐 블링블링도 있고 뭐 소탈한 저기도 있고.
음,
이 얘기 여자라고 그랬죠?
네,
이 사람은 스물둘, 스물셋. 부모하고 좀 떨어져 있나요? 떨어져 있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 그래요.
어, 떨어져 있다라고 보이거든.
어, 맞아요.
떨어져 있다. 근데 어떤 학업이나 모든 저기에 어떤 최고의 어떤 그런 기운들을 받고는 있는데 잘해야 돼.
음,
이게 좀 차분히 가면서 뭔가 이렇게 내 거를 어, 하나하나 만들면서 어, 내 거를 가지고 가야지.
음,
그렇지 않으면 내 색깔이 아닌 거를 자꾸 추구하다 보면 나중에 탈이 난다.
음, 음,
구설이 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나쁜 친구들하고 뭐 어떤 뭐 요새 흔히들 뭐 요새 막 시끄럽잖아. 뭐 마약 한다 뭐 한다. 근데 뭐 이렇게 뭐 요즘 젊은 애기들 뭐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다 하잖아. 그거는 기본적으로 다 하더라고. 근데 좋지 않은 구설로 인해서 조금 여파가 망신수가 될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올하고 내년에 조금 조심을 좀 하고 가야 되겠다.
음, 음,
아, 그런 것들이 좀 다발적으로 보이는데, 뭐 크게 뭐 돈 가진 거 있고 금수저 다이아몬드 수저로 태어났으면 뭐 거침은 없겠지.
음,
근데 조금 자기가 본인 스스로가 조금 다스려갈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
음.
그래서 내가 볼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구사 한번 타겠네요.
어, 구설 한번 필이 탈 것 같아. 어떤 뭐 부모의 어덕으로 좀 이렇게 막아는 갈지 모르겠는데, 음, 한 번은 자중하고 가라.
음,
그게 있어. 원래는 좀 뭔가 이슈 뭐 탁 하고 터질 일이 좀 있어 보여.
음,
어, 그래서 조금 조심을 하고 좀 자중하고 가는 게 좋겠다.
음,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은 아니니까.
음,
어, 가진 자의 이제 특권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내가 볼 때 스무 살이면 가장 위험한 나이일 수 있거든.
음, 음,
어, 그리고 뭐 이렇게 보니까 뭐 남자친구도 있고 막 뭐 이렇게 주변에 막 하여튼 본인이 하고자 하는 건 다 하는 것 같아.
음,
뭐가 됐든 거침이 없어. 어, 굉장히 소탈하고 뭐 밝고 막 그런데, 그런 와중에 좀 내면적으로 외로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주변에 친구 뭐 누구 누구 해갖고 막 그거를 막 이렇게 몰아가기 식으로 좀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여.
음, 음,
그러니까 충족해 줄 수 있는 뭔가를 자꾸 찾는 그런 기운이 있거든.
음,
근데 이 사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음,
나이 이제 스물인데 앞으로 창창한 나이인데 이제 그렇다라고 보여.
음, 음.